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퇴직하시고 이제 퇴직한 후에 어, 일자리를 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또 생활 뭐 꼭 일을 안 하고 이제 뭐 헬스를 하신다거나 등산을 다니거나 뭐 노인복지센터에 가서 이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거나 이럴 수도 있지만, 아직 육십이면 뭐 젊은 축에 속하죠. 이제 퇴직하고 이제 육십이 되신 분은 어, 그 일자리 구하는 방법 중에 노인 일자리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노인 일자리 바-, 구하는 방법은 예전에는 뭐 이렇게 정보가 흩어져 있어 가지고 어, 구하는 방법이 또 마땅치 않았는데, 요즘은 이제 노인 일자리 정보 시스템이라는 것이 이제 생겨가지고 노인 일자리를 이렇게, 어, 이제 컴퓨터로 인터넷을 보고 이렇게 지역별로 찾으면 되거든요. 어, 이제 원래 퇴직하고 이제 육십이 되면 일단, 어, 건강에 자신이 좀 없어지기도 하고, 그렇다고 또 집에 있으면 오히려 건강 쇠약에 걸리니, 걸리시니까 뭐 등산 가서 이제 막걸리 한잔 하시고 뭐 하고 친구들하고 어울리고 이러지만 그것도 한때죠. <laughs> 뭐 이렇게 오래, 오래 계속 하기도 그렇고, 아직 육십 정도면 뭐 아직 육십에서 칠십까지는 저는 뭐 충분히 일을 할 수 있다고, 한 팔십까지도 일할 수 있는 거죠 뭐. 예. 그래서 이 일자리를 구하시면 사회활동을 통해서 이제 인간관계를 하고 이렇게 서로 이제 상호작용을 하다 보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정신건강에도 좋겠지요. 어, 보통 퇴직하고, 음, 경비원으로 이렇게 가신 분이 많지만 또 이렇게 노인 일자리를 찾아서 또 이렇게 다양한 일자리를 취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게 뭐냐면 이제 노인 일자리 정보 시스템인데, 어, 인터넷에서 이제 노인 일자리 여기라는 데가 있거든요. 아, 거기를 찾아서 이제 노인 나한테 적합한 제일 꿀보직인 노인 일자리를 지역별로 한번 찾는 방법을 지금부터 한번 컴퓨터를 보시면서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노인 일자리 찾는 방법을, 예, 컴퓨터를 통해서 인터넷으로, 어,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알아본 방법을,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네이버, 네이버 그러니까 일단 가셔가지고 네이버 클릭하신 다음에 노인 일자리 여기 요거를 검색하면 여기 노인 일자리 여기라는 보건복지부와 이제 한국노인인력개발원에서 개발한, 예, 정보 시스템이 있습니다. 요걸 이제 클릭하시면 이렇게 되거든요. 노인 일자리 여기 이런 게 뜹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일자리 유형, 뭐 참여 방법 이런 게 있는데 일단 일자리를 봐야겠죠. 노인 일자리 여기, 예, 자, 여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뜨거든요. 자, 노인 일자리 여기에서 여기 보면은 밑에 주의사항, 예, 뭐 주의라기보다는 올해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 이상 요 해당하시는 분들에게 주로, 어, 이제 일자리가 이제 소개가 됩니다. 신체 건강, 아, 우리 다 신체 건강하죠. 예. 요거는 노인 독신이거나 뭐 경제적으로 좀 어려우신 분은 우선 선발한다 뭐 그런 뜻이니까 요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요 두 개에 해당돼서 이제 가서 하면 됩니다. 그 밑에 선발 기준서 이런 분은 또 제외되는 게 있다고 돼 있네요. 예, 요거는 뭐 이제 다른 데서 이런 그 일을, 일을 하, 하, 이미 하고 있는 사람들, 예, 얘기하는 것 같고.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일단 인천으로 한번 해볼까요? 인천. 어, 일단, 일단 지역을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인천시, 아, 인천, 인천이니까 여러 개가 뜨네요. 거기에서 한번 연수구 쪽으로 한번 해볼까요? 한 연수구. 네, 이게 또 구별로 인천시 안에서도 구별로 이렇게 되니까 인천광역시 중구가 있고 직속이 있고, 그런데 중구로 한번 가볼까요? 인천광역시 중구. 예, 중구로 한번 했더니 중구에서 노인 일자리 모집 공고가 이렇게 쭉 뜹니다. 자, 여기 보면 복지시설 도우미라는 데가 있고 정보전달 우체국, 경로당 관리사업단 등등등 이런 게 쭉 있습니다. 책갈피 사업단, 아우 뭐 여러 가지, 어, 뭐 시니어 안전 모니터링단, 우리 동네 안전지킴이, 아, 여기 뭘까요? 안전지킴이라 여기 좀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노인복지관에서 하는 거네요. 어, 들어가 보면 우리 동네 안전지킴이 이래가지고, 어, 보면 이게 대부분이 다 여러 근로조건 이렇더라고요. 어, 십 일간 매일 세 시간 일하고, 어, 총 근무 시간은 삼십 시간, 그래서 이십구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 일 일하고 십일 일 동안 하루 세 시간씩 일하고 이십구만 원을 받는다 이거죠. 우리 동네 안전지킴이니까 뭐 그렇게 썩 어려운 일은 아니신 것 같고, 뭐 이렇게 약간 옛날에 뭐죠, 그 동네에 이렇게 이렇게 지키던 뭐 그런 것처럼 이렇게 동네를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둘러보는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요거 살-, 상당히 <laughs> 꿀보직인 것 같네요. <laughs> 자, 노인 일자리 여기에서 이제 또 다시, 어, 안양 쪽을 한번 찾아볼게요. 경기도 안양시, 경기도 안양시 도안구 만구가 있는데 그냥 안양시로 해서 찾았더니 이렇게 쭉 나옵니다. 어, 여기, 여기 한번 가볼까요? 어, 뭐 이 개월 단기 근로자로 채용 후 육 개월 이상 계속 고용. 아, 괜찮은데요. 꽤 많이 할, 일을 할 수 있는 거네요. 예를 들면 농업회사에서 하는 거고 경기도 포천에서 일을 해야 된다. 시간이나 이런 거는 나중에, 에, 연락이 오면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나 봅니다. 농업회사 법인 해핑 주식회사에서 하네요. 그러면 여기서 연락은 직접 할 수 없게 해놨으니까 이제 접수를 일단 해봐야겠죠. 접수를 해두면 될 것 같습니다. 이름하고 생년월일, 전화번호, 주소, 뭐 남자인지 여자인지 하고 동의하고 접수하면 이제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뭐 가-, 접수를 여러 군데 해서, 어, 오는 곳으로 이제 가야겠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아마 여기 자세한 사항은 얘기를 안 해놓은 것, 대부분 안 해놓은 것 같, 안 해놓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그거 안 해놓았으니까 이제 접수를 한 다음에 연락이 오면 그때 이제, 어, 협의와 상담과 협의를 통해서 일자리를 구하도록 해야겠지요. 뭐, 물론 연락이 오면 또 열심히 하겠다고 <laughs> 해서 또 한번 가보도록 해야죠. 그, 가, 가능하면 본인한테 가까운 지역을 선택하셔서, 어, 가시면 또 재미있는 경험과 체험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 노인 일자리 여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습니다. 예, 쉽지요? 어, 네이버에서 노인 일자리 여기 검색해서 여기로 들어와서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노인 일자리 여기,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